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칠 번 동해 텐텐텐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. 초반 빠른 출발을 보였던 바깥쪽에 구 번 환해장성, 안쪽에 일마신차 뒤쪽에서 사 번 백산여왕과 육 번 클레오가 이, 삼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거리차 크게 벌리고 있는 구 번 환해장성 단독 선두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구 번 환해장성 단독 선두의 바깥쪽에서 육 번 클레오가 이 위권, 그 뒤쪽에서 안쪽에 사 번 백산여왕이 오 위권으로 쳐졌고 바깥쪽에서 팔 번 샤프드림과 십 번 운서가 삼, 사 위권 따라붙으면서 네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했습니다. 안쪽 구 번 환해장성 여전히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육 번 클레오, 바깥쪽 팔 번 샤프드림과 십 번 운서, 그 뒤를 사 번 백산여왕 다섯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고 그 뒤를 칠 번 동해 텐텐텐, 안쪽에 이 번 컬러즈퀸까지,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큐즈까지 이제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서 사 코너 빠져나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구 번 환해장성, 바깥쪽 육 번 클레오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구 번 환해장성이 선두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육 번 클레오, 바깥쪽에서는 이 번 컬러즈퀸과 칠 번 동해 텐텐텐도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 구 번 환해장성과 바깥쪽 육 번 클레오, 외곽에선 칠 번 동해 텐텐텐, 바깥쪽 칠 번 동해 텐텐텐과 안쪽에 구 번 환해장성, 여기에 가세는 이 번 컬러즈퀸입니다. 바깥쪽 칠 번 동해 텐텐텐 조금씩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칠 번 동해 텐텐텐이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. 칠 번, 이 번, 구 번, 그 뒤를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액톤신화까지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서울 제삼 경주 칠 번 동해 텐텐텐 안쪽에 있던 두 마리의 말들을 따라잡고 선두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직전 데뷔전에서 삼 위를 기록했던 칠 번 동해 텐텐텐, 하정훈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두 번째 호흡을 맞췄습니다.